여사님 지금 거주하시는 곳은 어디세요?
아, 네, 천안이에요.
아, 천안에 사세요. 보내주신 사진을 한번 봤더니 여사님 굉장히 날씬해 보이시고 젊어 보이시기도 하고 청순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셨던데.
<laughs> 67년생입니다.
67년생이요.
네네.
여사님 실례지만 외모나 체형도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키는 한 170이고요.
네.
체형이 좀 마른 체형이에요.
오늘은 공휴일인데 여사님 혹시 오늘은 어떤 일상을 보내셨어요?
네네.
뭐 직장을 다니시나요? 아니면은
네. 평소에 이제 직장 생활 하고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뭐 밀린 집안일 하고 있어요.
자녀는 있으신가요?
예, 아들, 딸 둘 있어요.
아들, 딸 둘이요?
네.
둘 다 결혼은 했나요?
딸은 결혼했고요. 아들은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네. 혼자 지내신 지는 실례지만 얼마나 되셨나요?
네, 혼자 이제 한 15년 정도 됐고요.
음.
이혼이에요.
아, 이혼이세요?
네.
네, 15년쯤 됐으면 이제 상처도 많이 아물었겠고, 남은 인생 좀 더 이렇게 좋은 분과 함께 곁에서 지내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여사님 성격은 좀 어떠신가요?
제 성격이라고 하면은 뭐 조용한 성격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때로는 또 활달한 면도 있고 예, 그런 편이에요.
네. 목소리 톤이 굉장히 맑고 이렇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정적이면서도 약간 이렇게 유쾌한 그런 스타일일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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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좋아하시는 취미도 있으세요?
취미는 있는데 이제 평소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취미 생활을 뭐 즐겨 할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하는 게 이제 뭐 그림 그리는 거, 등산하는 거, 요 정도. 예, 취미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가끔 예, 요즘은 또 시력이 안 좋아져서 책 읽는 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아, 그림 그리기. 네.
예, 책 읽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노안이 와가지고요. <laughs>
<laughs> 등산도 좋아하시고 그런 거 보니까 건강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사님.
네.
사진 보니까 나름대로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잘하신 것처럼 보이네요.
평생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직장은 그러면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간호사시구나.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어떻게 조금 할 줄 아세요?
아니요, 음주 흡연은 못해요.
전혀.
네네네.
네.
<laughs>
아, 술은 전혀 못 하시는구나.
네네네.
종교는 없으신가 봐요.
종교는 딱히 종교 생활을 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가끔씩 절에 다니기는 해요. 음.
여사님 그 원하시는 이상형이 있으실 텐데 원하시는 이상형에 대해서 그 먼저 외적인 부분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사님은 이제 키가 꽤 크신 편인데 남성분의 키는 어느 정도를 생각하시나요?
네. 키는 뭐 저보다 비슷하거나 저보다 좀 크면 좋겠죠?
그러면 최소한 170은 넘어야 될 것 같고 170 이상에서부터
네네. 170 이상은 괜찮겠죠?
네, 170 이상 되면 무조건 괜찮겠네요.
네.
그죠?
네네네.
네. 여사님은 약간 이제 마른 듯한 체형이시라고 했는데 남자분의 체형에 대해서도 또 뭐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음. 글쎄요, 남자분 체형은 그냥 어느 정도 체격이 좋으면 뭐 보기도 좋겠고, 그죠? <laughs> 저처럼 마른 체형보다는 좀 체격이 있는 분이면 더 좋겠죠?
<laughs> 아, 키는 170에 약간 체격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네. 네네, 네네네. 제가 말랐으니까 상대방은 <laughs> 좀 체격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음, 그러면 남성분의 연령대도 생각하시고 계시는 게 있나요?
음.
여사님은 67년생이라고 하셨으니까 남성분은 어느 정도 원하세요?
뭐, 저보다는 뭐, 연상으로, 연하보다는 연상이 좋겠고요. 한 뭐, 8살이나 뭐, 10살 이내로, 예.
네.
그 연령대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면 조금, 그렇죠. <laughs>
그러면 동갑이나 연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갑도 좋은데 연하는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아, 연하는 조금 불편하시다고.
네. 네네네네.
연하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던데.
아하, 동갑이면 오히려 친구처럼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동갑은, 예, 좋죠.
동갑이나 아니면은 최고 그래도 10살 이하까지요.
음. 이하, 이하. 네네네.
네, 그 정도를 원하시는 거고. 그러면 남성분이 그 음주나 흡연에 대해서는 남성분의 음주나 흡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글쎄요, 젊을 때는 모르겠지만 이제 나이가 먹어서 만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건강을 신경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술, 담배는 백해무익하다 해서 안 하는 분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아, 술, 담배 모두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요?
네네. 네네네네. <laughs>
아, 아무래도 직업이 간호사이시다 보니까 건강적인 면에서 굉장히 챙기시는 것 같네요.
네네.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남자분의 성격이나 경제력이 참 중요하잖아요.
음.
이 나이에는.
음. 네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그 이상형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음. 성격은 온순하고 좀 유머 감각도 있으면 좋겠고요. 아, 경제력은 뭐 저보다는 좀 나은 사람을 만나고 싶겠죠, 아무래도. 성격만 저하고 인제 대화가 된다면 대화가 잘 통하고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대화가 되시는 분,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그리고 좀 밝고 유머 있고
네, 그렇죠. 네, 밝고 유머 있고 네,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대화가 잘 통하. 네.
네.
경제력은 조금만 여유 있으면 되고 하는데 문제 없으면 돼서 너무 까다롭지는 않으시네요.
네. 저보다는 네. 아, <laughs> 네네네.
종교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던데 그 남성분의 종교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음. 글쎄요. 종교는 크게 뭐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뭐 서로 존중을 해 줘야 될 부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저도 뭐 완전 불교라고는 할 수 없지만 가끔씩 인제 절에 가서 기도도 하고 하거든요. 그런 상대방의 종교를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럼 종교도 그렇게 너무 저기 하지 않고 서로 편안하게 각자의 종교를 존중해 줄 수 있고 여사님은 가끔 절에 가서 기도하고 힐링하고 이런 차원의 종교 관념을 가지고 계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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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러면 여사님 혹시 꼭 재혼을 하셔야 되나요? 아니면 남자친구처럼 서로 편안하게 이렇게 지내는 그런 사이도 괜찮으신 건지.
저는 재혼은 생각은 안 해 봤고요. 그냥 남자 친구처럼 직장 생활이 내 삶이 우선이 되고 친구는 시간 날 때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법적인 그 재혼은 안 해도 되고 그냥 동행자가 필요한 거죠.
네네네네. 그렇죠. 예.
어쩌면 이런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로 각자 살아온 세월이 또 길기 때문에 여사님도 네, 여사님도 15년이란 세월을 혼자 사셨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맞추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네네. 예. 그렇죠. 친구처럼.
그럼 여사님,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께 여사님의 하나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네. 하고 싶은 말이요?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목소리로만 뭐 들어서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뭐 다는 알 수는 없겠지만 저는 그냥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있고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모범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사람이고요.
음.
또 기본적인 틀을 벗어나는 걸 싫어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으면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네.
저하고 생각이 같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예, 좋은 인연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따뜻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인터뷰 보시고 느낌이 오시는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십시오. 정성을 다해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